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의 주제는 이겁니다. 사람 일 모르는 겁니다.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다. 제가 이걸 절실하게 느끼고 있어서 한번 이 이야기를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모르느냐? 한 1년 전쯤에 2023년 3월 저희 슈카월드 코믹스라는 채널이 있는데요. 거기 게스트로 나왔던 친구가 있습니다. 바로 슈카월드 채널을 담당했던 샌드박스 직원이었습니다. 바로 가운데 계신 분인데, 제가 그때만 해도 갑이었죠? 갑이었기 때문에, 슈카월드 담당이었기 때문에 우리 게스트로 모시고 왔으니까 그 말도 좀 잘 해보라고 이렇게 좀 갈구면서 영상을 찍었던 기억이 납니다. 이게 벌써 1년 전이죠. 그리고 슈카월드를 상당히 오랫동안 담당을 해주셨는데 샌드박스 소속이죠. 그로부터 몇 달 후에 이 친구가 이직을 하더라고요. 슈카님 저 이직합니다. 그래서 수고했어 수고했어. 서운한 건 없었고 아우 자네가 일은 참 잘했는데 말이야. 그래 가서 건승해. 잘했어 잘했어. 순식간에 갑가을에서 이제 그 동네 아저씨와 이제 구독자로 바뀌면서 그리고 친근한 관계를 좀 유지하고 있었죠. 그랬는데 사람 일 모르는 겁니다. 한 1년쯤 지나서 샌드박스에서 이제 카톡이 하나 왔어요. 슈카월드 채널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경동나비엔의 관계자께서 광고 문의를 주셨다. 맞습니다. 바로 그 친구가 갔던 기업이 <laughs> 그 친구가 담당했던 게 마케팅이었고, 생각해보니까 그랬죠. 그 기업에 간 다음에 마케팅 담당자가 돼서 이제 자신이 갑이 돼서 저에게 이제 광고를 맡기게 됐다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아하, 사람은 잘 대해줘야 돼요. 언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릅니다. 순식간에 주님의 입장에서 등장을 했는데, 우리 주님이 가진 회사가 바로 오늘의 주인공인 경동나비엔이라는 회사입니다. 경동나비엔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형님들은 기억할 수 있는데, 왜냐면 1978년 경동기계주식회사, 1991년 경동보일러, 2006년 이름이 경동나비엔이 됐는데 아마 기억이 나실 겁니다. 자, 왜냐하면 당시에 이 CF로 굉장히 유명했던 기업이었습니다. 아마 기억나실 겁니다. 바로 이거죠!
여보, 아버님 댁에 보일러 놔드려야겠어요.
보일러는 경동 보일러.
<laughs> 아버님 댁에 보일러 놔드려야겠어요. 예, 요걸로 그 당시 히트를 쳐서 수많은 패러디가 있었죠. 아버님 댁에 보일러를 놔드려야 되는지 아니면 보일러 댁에 아버님을 놔드려야 되는지 수많은 패러디와 유머의 대상이 됐던 바로 그 경동 보일러가 되겠습니다. 그 회사인데, 또 이거 기억하시는 분 있죠. 워낙 옛날이긴 하지만 국민 CF가 있었습니다. 바로 그 특유의 경동 나비엔 하는 게 있었는데 혹시 기억 못하실까봐 이거죠?
<laughs> 아니야 이겁니다. 예. 아마 다들 기억하실 겁니다. 저 CF로 유명했던 옛날에 경동 보일러, 경동 나비엔 보일러 회사였죠. 보일러 회사. 특히 당시에는 아마 기억이 나실 텐데 condensing 보일러라 그러죠. 1988년 아시아 최초로 condensing 보일러, 이것도 오랜만에 들어봅니다. condensing 보일러. 당시엔 유명했는데 이게 뭐냐? 1차 연소되고 나오는 배기가스가 뜨겁잖아요. 그거를 응축해서 밖으로 보내지 않고 다시 한번 잡아서 사용하는, 연료 효율을 극대화하죠. 두 번 사용하니까 극대화하고 연료비를 절감하는 그런 condensing 보일러를 최초로 들여온 회사로 이제 유명했던 회사입니다. 물론 당시에는 환경에 대한 인식이 좀 약했죠. 그래서 일산화탄소나 아니면 뭐 대기오염 저감 효과가 높은 게 특징인데, 당시에는 환경에 대한 인식이 약했기 때문에 뭐 그렇게까지 큰 반향은 없었죠. 다만 오히려 최근에 미세먼지다 아니면 환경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높아졌기 때문에 2020년부터는 대기관리 권역법이라는 게 시행되면서 이제는 이제 권역 내에서는 친환경 이제 condensing 보일러 설치가 의무화돼 있어서 오히려 요즘에 각광받는 이제 그런 제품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광고주로 들어오신 옛날 슈카 친구들 담당하셨던 직원분은 보일러 광고를 원하는 거냐? 제가 뭐 거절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죠. <laughs> 뭘 하더라도 하라면 해야 되는 상황이긴 한데 보일러 광고가 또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아니, 경동나비엔 보일러인데 보일러 광고 아니면 뭐라는 겁니까? 전 여기서 많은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왜냐하면은 방금 전에 말씀드렸죠. condensing 보일러라는 게 미세먼지 저감 효과가 있다. 또 난방회사는 요즘에 공조기술 회사입니다. 요즘에 공조라 그러죠. 이 온도 조절하는 거, 뭐 빌딩이나 이런 데 온도 조절하는 공조 회사인데, 공조 기술과 미세먼지 저감 기술이 두 개가 있으니까 이제는 요 두 개를 합쳐서 보일러 회사가 아니라 생활 환경 속에서 미세먼지 저감과 공조 기술을 더한 실내 공기질을 컨트롤하는 그런 친환경 브랜드로 도약하겠다라는 게 경동 나비엔의 비전이라고 합니다. 이걸 딱 들었을 때 제가 아 하고 떠오른 게 있었는데, 옛날에 에어컨 회사들은 단지 에어컨을 판 회사인 줄 알았는데 에어컨 회사가 냉방 공조 시스템이 가능한 회사가 됐고, 그러다 보니까 요즘에 서버 반도체 발열 문제가 커지니까 서버 냉방 공조 시스템으로 확장되면서 이제 단순하게 에어컨 팔던 회사가 아니라 온도를 조절하는 서버든지 어떤 공장이든지 이런 온도를 조절하는 공조 시스템 회사로 확장되면서 요즘에서 각광을 받지 않습니까? 그거하고 마찬가지로 우리가 과거에는 보일러 회사라고 생각을 했지만 보일러도 일종의 온도를 관리할 수 있는 회사니까, 게다가 condensing 보일러 실내 먼지를 관리할 수 있는 회사죠. 미세먼지나 이런 온도를 관리할 수 있는 공조 시스템이 합치니까 실내 공기질 브랜드로 확장을 하겠다. 이런 비전이 있는 회사로 이제 바뀌었다고 합니다. 특히 제가 놀라웠던 건 이 보일러 회사이기 때문에 내수 기업이라고 생각했는데 이게 아니더라고요. 제가 진짜 옛날 생각을 하는 거고, 2023년 1에서 3분기 기준으로 전체 매출의 70%가 해외에서 발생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내수회사가 아니죠. 세계 최대 온수기 시장인 북미 시장에서 15년 이상 1위. 그러니까 온수기 시장으로 확장을 해서 이제 북미 시장에서 대표적인 온수기 브랜드로 자리매김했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아니 도대체 북미 시장에는 온수기를 얼마나 많이 쓰길래 70%가 해외에서 나오냐? 한국인인 저로서는 온수기라는 개념 자체가 조금 와닿진 않아요. 왜냐하면 우리는 온돌 방식이잖아요. 기본적으로 바닥에다가 보일러를 깔죠. 그리고 여기 통해서 열을 받으면은 집안이 이 공기가 따뜻해지면서 따뜻해지는 방식이기 때문에 이걸 설치를 하면은 당연히 여기 따뜻한 물이 지나니까 온수 기능은 당연히 된다라고 생각했는데 북미 지역에선 제가 들어보니까 저렇게 온돌 방식이 아니라 라디에이터 방식을 주로 사용한다고 합니다. 우리가 흔히 보이는 이렇게 공기를 따뜻하게 만드는 라디에이터 방식. 아, 그래서 우리는 바닥이 따뜻하니까 좀 앉아서, 이렇게 마루 같은 데도 좌식 문화라 그러죠. 좀 앉아서 생활을 하고, 얘네들은 바닥이 차가우니까 그런지 몰라도 뭐 소파, 침대 이런 데 위에 올라가서 많이 있죠. 특히 그 신발 신고 올라가는 그런 그 좀 못 배웠다 그러면 뭐하고, 우리로서는 눈살 찌푸려지는 이제 그런 행동을 많이 하는데, 라디에이터를 주로 사용하다 보니까 라디에이터 같은 경우는 요거 전기 연결해서 전기 많이 먹는데 이거, 하하, 쟤들 참 전기를 통해서 라디에이터를 뜨겁게 달궈서 이걸로 공기를 따뜻하게 만들다 보니까 온수기를 주로 사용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요 온수기를 주로 수출하는 회사가 지금 15년 이상 북미 시장에서 경동나비엔이 1위를 했다는 거고, 그리고 우리가 생각하듯이 보일러 파는 내수 기업이 아니라 이제는 온수기나 아니면 보일러 같은 걸 다 합한 수출 기업이 됐다는 거죠. 확실히 제 생각이 제가 좀 나이가 많아서 그런지 너무 옛날 생각에만 갇혀있다라는 생각이 절로 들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재밌는 거 하나 보여드리면 예전에 어떤 할리우드 스타가 대한민국에 와서 이렇게 얘기를 했다 그러죠. 한국 건물의 옥상은 왜 모두 녹색입니까? 테니스 코트가 있는 거 아닙니까? 비행기를 타고 위에서 보니까 건물의 옥상이 전부 다 녹색이더라. 오, 대한민국은 위에서 풀 같은 걸 많이 심거나 아니면 옥상에 정원이 있거나 아니면 테니스를 치는 겁니까? 아니죠. 저는 옛날에 옥탑방에 살아봤는데 위에 이렇게 녹색이 많은 건 이유가 뭡니까? 예, <laughs> 그거는 그 할리우드 스타 생각하듯이 우리가 친환경적이어서가 아니고요. 안타깝게도 방수 페인트를 위에 대부분 칠하는데 요 색깔이 예전에 녹색이 많았습니다. 요즘은 좀 적었다 그러는데 대부분 빌라 옥상이나 아니면 꼬마 빌딩 옥상에 물이 새. 근데 방수 페인트를 칠하는데 그때 색깔 녹색을 많이 썼대요. 사람들이 녹색을 좋아하기도 하고 원래 색에 녹색 좀 감이 있기도 하고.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녹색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위에는 콘크리트였기 때문에 도시에는 꼭 그것 때문만 아니지만 전체가 다 콘크리트로 덮여 있는 셈이죠, 도시가. 그래서 열섬 현상이 발생해서 도시가 뜨거워집니다. 그러면은 반대로 생각하면 야, 진짜 그 녹색 말고 진짜 거기를 정원처럼 만들면은, 녹지로 만들면은 뭐 나무도 좀 심고 아니면 이렇게 풀 같은 걸 심으면은 조금 열섬 효과가 덜하지 않냐, 도시 전체의 공조도 온도를 낮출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꼬마 빌딩도 그렇고 빌라도 그렇고 정말 웬만한 대형 빌딩도 그렇고 이 일반 토양을 여기다 넣으면은 나무를 심고 풀을 심고 정원을 만들기엔 이 흙의 무게가 너무 무겁잖아요. 그래서 이게 어려웠다고 합니다. 그래서 빌딩 옥상에서 활용 가능한 인공 토양을 만들어서 여기를 녹지로 만들면은 도시 전체의 온도 공조가 가능하겠죠. 자, 그래서 나온 아이디어 상품이 이것도 재밌어요. 인공 토양 파라소라고 합니다. 소위 말해 초경량 인공 토양. 그러니까 한마디로 건물의 옥상이나 아니 빌딩의 옥상에서도 녹지를 만들 수 있는, 식물을 키울 수 있을 정도의 가벼운 토양을 대체하는 그런 인공 토양을 생각하게 되죠. 일반 토양의 6분의 1 무게, 도시 옥상 녹화 사업을 가능하게 하고 녹지를 조성해서 태양빛이 쫙 쬐을 때 건물 옥상이 뜨겁게 달궈져서 도시 전체의 열섬 효과를 나타내는 거를 조금 막을 수 있는 그런 인공 토양을 또 경동나비엔이 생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이렇게 온도를 좌지우지하는 기업들이 에어컨 기업도 그렇고 보일러 기업도 그렇고 사고를 점점 점점 넓히면서 방금 전에 말씀하셨듯이 가정의 온도뿐만 아니라 가정의 공기질 아니면 도시 전체의 이런 공조까지도 생각하게 발전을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인공토양 파라소 이런 걸 깔면 어떻게 되냐? 바로 이렇게 됩니다. 자, 왼쪽 아래 보이는 게 기네스북에 등재됐다는 세계에서 가장 큰 옥상 정원, 세종정부청사에 있다 그럽니다. 저는 가보지 않았는데 옆에 있는 빌딩들의 옥상을 이렇게 연결해서 거대한 공원처럼 만들어 놨다고 해요. 근데 예전에 이런 게 힘들었죠. 이게 진짜 흙이면 깊이 만들어야 되니까 무게가 높아서 안 됐는데 이제 저는 인공토양을 깔면서 빌딩 옥상을 녹지로 만들 수 있게 됐고, 그리고 우리가 더 가까이 볼 수 있는 거는 여의도 더 현대백화점 가면은 그 넓게 있는 그 옆으로 납작하게 누워있는 건물 있죠. 거기 가면은 실내 정원이 꾸며져 있습니다. 가보신 분들은 알 수 있을 거예요. 요렇게 층층이 다 볼 수 있는 약간 전망대 같은 게 있고, 그 전망대에서 내려보면은 중간에 커다랗게 실내 정원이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나름 유명해서 사람들이 뭐 브런치나 아니면 카페 마시러 많이 가잖아요. 여기도 나무를 이렇게 많이 심을 수 있었던 게 일반 흙이 아니라 이제 가벼운 아까 보여드린 인공토양 이제 파라소를 쓰면서 이게 가능을 했다는 거죠. 자, 그리고 가정으로 돌아오면 어떤 아이디어를 냈냐? 마치 빌딩에서 하는 것처럼 환기청정 시스템. 빌딩에 환기 시스템이 있지 않습니까? 지금 제가 있는 이 빌딩도 공조 시스템이 돌아가는데 소위 공조 시스템이라 그러죠. 공기를 자연스럽게 회전시키면서 환기하면서 온도를 맞춰주는 이런 시스템인데 가정에도 이런 시스템이 들어올 수 있다는 거죠. 한마디로 쉽게 말해 가정용 환기 시스템. 공기청정기와는 뭐가 다르냐? 비슷하지만 다릅니다. 공기청정기는 집에 있는 공기를 정화시키는 게 공기청정기고 마치 빌딩처럼 밖에 있는 공기를 들어와서, 물론 정화도 하죠. 정화도 하면서 밖에 있는 공기를 들어와서 공기를 아예 새롭게 바꾸는 게 이제 요즘에 환기청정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점점 점점 발전을 하는 거죠. 그리고 사실은 아마 아파트 사는 분들은 이 환기청정기가 달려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왜냐하면은 2006년 이후에 만들어진 100세대 이상 공동주택, 한마디로 아파트에서는 환기 시스템이 의무화돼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아파트에 위에 보시면은 왼쪽에 있는 이런 환기장치 네모난 거 아니면 디퓨저 그 동그란 게 있는 분들은 아마 필수적으로 설치돼 있으니까 여러분들의 아파트도 2006년 이후에 됐다면은 대부분 있지 않을까 이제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비슷한 아이디어로 집안의 공기질을 가장 나쁘게 만드는 게 사실은 요리죠. 요리. 삼겹살 한번 구우면은 그 집안에 그 매연 가득 차서 창문을 웬만큼 열어놓지 않으면은 이게 잘 안 되는데 공기청정기 막 빨갛게 돼서 엄청나게 휙 돌아가도 이게 잘 안 되죠. 그럴 때 환기청정기가 이제 위력을 발휘하죠. 공기를 특히 바꿔주는 동시에 또 요리 매연이 바깥으로 퍼지지 않게, 이것도 아이디어 상품이라 그러는데 에어 후드라고 공기 커튼이 쫙 나온다 그럽니다. 그래서 이 연기가 다른 데로 가지 못하게 이 안에서 머물러서 위로 갈 수 있는 3D air hood 기술이라 그러는데 요리 매연이 확산되는 걸 막아주는 이런 실내 공기 개선 아이디어도 이제 같이 내게 됩니다. 그리고 2024년 5월 8일 경동나비엔이 SK매직의 주방 부문을 인수하는데 한 370억 정도 되는 금액으로 이제 인수를 합니다. 그래서 이걸 보면은 보일러 기업이 주방 가전을 왜 인수하냐? 이유가 있습니다. 주방 가전이라는 게 결국 가스레인지, 전기레인지, 전기오븐, 일반적으로 실내 공기 질에 영향을 미치는 제품들이 거의 대부분이고, 경동나비엔의 비전이 실내 공기 질로 바뀌었기 때문에 생활환경 파트너이자 공기질에 투자하려면은 주방 가정 사업 부분도 있으면은 시너지가 같이 나겠죠. 특히 SK매직 같은 경우는 보통 아파트 같은 거 많이 설치할 때 B2B로 많이 들어가는데 경동나비엔은 이제 보일러 B2C를 많이 했기 때문에 두 개를 같이 묶으면은 시너지가 나지 않을까. 특히 방금 말씀드렸듯이 주방 가전과 환기청정기는 어떻게 보면 1 플러스 1이 3이 될 수 있는 이 공기질을 더 좋게 만들 수 있는 이제 그런 효과가 있다고 할 수 있죠. 특히 주방 가전은 요 SK매직 앞에 적혀 있지만 눈에 잘 띕니다. 근데 보일러나 환기청정기 이런 거는 지금 우리 여기 위에 공조 시스템 달려있지만 어디 건지 잘 모르잖아요. 눈에 안 띄기 때문에 브랜드 인지 효과도 강하고 요거 두 개를 합치면은 이제 수출 효과도 이제 기대할 수 있는 거죠. 제가 이렇게 열심히 소개시켜드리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이제는 광고주로 돌아온 우리 슈카 친구들을 담당했던 우리 유림양, 예, 정말 거기서 행복한 직장생활 잘하시고 이제 경동나비엔의 비전을 이제 앞장서서 이끌어주는 직원이 되길 바랍니다. 그런 의미에서 제가 직접 방문해 봤습니다. 주님을 뵈러 가시죠.
예, 제가 지금 와 있는 곳은 경동나비엔의 경기도 서탄 공장입니다. 제가 여기를 왜 왔냐? 단 하나죠. 바로 그분이 부르셨기 때문인데요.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제가 좀 나이가 들어 이제 안 꼽혀지긴 하는데.
아, 편하게 하세요. 편하게. 편하게.
아, 편하게 하세요?
편하게 하세요.
예, 알겠습니다. 자, 오늘의 주인공이 제 옛날 직장 동료이자 지금은 이제 광고주님으로 등장을 하신, 근데 뭘 좀 많이 들고 왔어요?
아유, 저희 마케팅팀의 아주 히트 상품이죠? 메시죠. 당장 메시죠.
아, 이거 매야 되는 거예요?
그럼요.
야, 이거 보일러잖아. 아, 경동나비엔 공장에 오면 이런 거 매야 되는 겁니까?
당연하죠.
여기가 어딘지 잠깐 간단하게 좀 소개 좀 해주세요.
이제 제 소개부터 해야 되는 거 아닐까요?
아하, 본인 소개 좀 해주시죠.
저는 경동나비엔의 구 슈카 매니저, 현 경동나비엔 브랜드 커뮤니케이션 팀의 강유림 매니저입니다. 우! <laughs>
여러분, 그 오래 살다 보면은 정말 예상치 못한 일이 많기 때문에 항상 주변 분들에게 잘하십시오. 뭐 언제 누가 이렇게 갑으로 등장할지 모르기 때문에 이렇게 잘하면은 광고도 주시고.
그럼요.
아, 예, 알겠습니다.
<laughs> 네.
여기 공장, 서탄 공장 간단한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가 단일 규모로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보일러 공장입니다.
그런 공장이 우리나라에 있었어요?
맞습니다.
제가 사실 오늘 가장 큰 보일러 공장 안을 좀 보고 싶었는데 그 보안에 걸리더라고요.
네. 그쵸.
그 본인의 그 좀 짬이 좀 안 돼서 안 된 거 아닙니까?
<laughs> 아, 그거랑 상관없죠. 원래 대감집일수록 보안이 아주 삼엄합니다.
아, 오늘 보안이 삼엄을 해서 저희가 요 안에 있는 실제 공장은 못 가겠지만 실증주택이 있다고 말씀해 주셨죠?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실증주택에 가서 우리 갑이 된 우리 친구 얘기 조금 더 들어보겠습니다. 가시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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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유림 씨, 저희가 이 경동나비엔 이게 실증주택이죠?
맞습니다.
여기다 일부러 제가 이런 자리를 만들어 준 거는 그 물어보고 싶은 질문이 좀 많기 때문에 <laughs> 일단 우리가 가장 궁금했던 거는 솔직하게 이번 경동나비엔의 슈카월드 광고, 우리 강유림 씨가 얼마나 힘써 주신 건지 그 윗분들에게 이거 좀 잘 좀 해주신 건가 갑자기 궁금해요.
너무 무서워요. 네. 아, 이렇게. 아, 진작에 얘기했죠. 슈카월드만큼 이렇게 잘 풀어줄 채널이 있을까? 빠찡! 이렇게 <laughs> 뭐 한마디 했죠?
그래서 그 본인을 어필할 수 있는 기회로 삼았다.
아, 그럼요. <laughs> 아니, 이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 이 채널만큼 잘할 수 있는 채널은 없다.
그게 아니에요?
이렇게 진지하게.
이건 뭡니까?
엄근진. <laughs> 솔직히 안경캐 모르세요?
아, 이게 엄근진 그거예요?
안경캐? 네.
이렇게 하는 거?
네. 그렇게 말을 했죠. 제가 진지하게.
자네도 이제 나이가 또 우리 제작진이 적어주신 거 있어요. 그 이제는 말할 수 있다. 슈카의 미담. <laughs> 그 미가 뭐 미덕 뭐 많잖아요. 촤.
<laughs> 까지는 아니고 기억나는 일환이 있어요. 제가 전 직장에서 저의 연차 대비 좀 일찍 진급을 했지 않습니까?
네네네네.
근데 슈카님이 난을 회사로 드라마처럼 이렇게 여기 강유림 씨 어디 계세요?
아,
난이 촤 거기에 강유림 승진 축하 슈카월드. 진짜.
슈카월드에서 강 과장님께 난이 왔습니다. 우리 과장님 승진하셨어요! 이러고 난 보내드렸죠?
그러면서 원래 승진하면 난 같은 거 받는 거다 그렇게 보내주신 거예요. 전 되게 마음이 힘들었던 시기에 그래서 얼마나 감사하던지 그것이.
<laughs> 그거 봐요. 난이 경동나비엔 광고로 돌아온 거 아닙니까?
아, 그 나비 효과라고나 할까요?
그럼요, 이게 나비 효과지요.
<laughs> 예, 예.
작은 난 하나가 이렇게 큰.
나비 효과죠? 나비 효과? <laughs> 나비 날개지. 아니, 전 네가 가라고.
나비 효과. 아, 이거 나비 효과.
<laughs> 왜 손절하세요?
아, 이게 발이 이렇게 움직여서 나비처럼 움직인다고.
이렇게 그 날개짓처럼.
오, 나비 날개. 오.
네.
알겠습니다. 우리 나비 효과까지 잘 봤고요.
그래서 되게 너무 감사했어요. 아무튼 그때.
난 혹시 버리신 건 아니에요?
아니요, 아니요. 근데 난이 키우기가 어렵더라고요.
그리고 저 궁금한 게 또 하나 있었어요. 경동나비엔 광고 들어온다 그랬을 때 보일러 광고? 그래서 보일러 공부 열심히 했어요. 보일러 이렇게 하고, 아, 이 보일러가 요즘에 이게 유행이고, 그랬더니 보일러가 아니야! 보일러가 아니라 뭐 공기질, 환기청정기. 제가 생각했던 건 광고 내용이 좀 다른데 이게 어떻게 된 겁니까?
나비엔이 흔히들 생각하면 경동보일러를 떠올리기가 쉽잖아요. 근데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경동나비엔 이거잖아요. 예.
근데 사실 저희가 전개하고 있는 사업 분야가 보일러만 있는 건 아니고 공기질 사업이나 전반적인 생활환경 시스템을 구축하고자 하는 그런 비전이 있거든요.
보일러가 어떻게 공기질로 연결이 됐죠?
아, 이거 다 풀어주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 내가 풀어야 돼요?
아니, 그러니까, 저희는 되게 인간 사는데, 사람이 사는데 필요한 그 기본적인 것들을 다루는 기업이거든요.
사람이 사는데, 예.
예를 들면 보일러는 불을 다루죠.
네네.
물, 온수를 다루기도 하고 토양을 다루기도 하죠.
네.
그래서 저희가 사람이 살아가는데 필요한 어떤 기본적인 요소들을 계속 만들어내는 기업이어서 공기질 사업에도 관심을 가지고 계속 전개해 나가고 있는 사업 분야입니다.
실제로 말했던 제품들 뒤에 있다 그러는데 간단하게 좀 보여주시죠.
좋습니다. 에어 모니터고요. 얘가 일종의 센서입니다. 뭐 이산화탄소 안 좋다, 라돈이 안 좋다. 그러면은 환기청정기가 알아서 돌아가는 그런 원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들고 다니면 되는 겁니까?
보통 거실에.
내가 다니는 곳에. 아, 보통 거실에?
아, 네네.
알겠습니다.
네네.
자, 우리 광고주님을 위한 고기 타임!
여기도 인덕션인데 여기 후드가 있으니까
아, 뒤로, 뒤로. 알겠습니다. 3D 에어 커튼 어디 갔어?
여기 요겁니다. 조금 더 강하게 해드릴까요?
오, 좀 강하게, 강하게. 눈에 안 보여.
눈에 보일 정도로?
자, 광고주님을 위해서 제가 특별히 고기 한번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우리 경동나비엔 3D 에어 후드와 함께하는, 야!
어머, 올라가고 있는 거 보이시죠?
김이 올라가고 있어요!
아니, 타고 것 같아요.
하다니, 이게 원래 야이마르 반응 그거 하는 거예요.
야이마루요? 마이야르 아니에요?
아, 마이야르인가? 아하, 좋구요. 자,
뭔가 대단한 걸 하신 것처럼.
주님을 위해 준비한 슈카 친구들의 정성이죠. 좋습니다. 이렇게 인연은 한번 만들면 이렇게 언제나 다시 되돌아온다는 거 오늘 느낄 수 있는 우리 강유리님 덕분에 우리 경동나비엔과 함께 했습니다. 단지 보일러 기업으로, 특히 내수 기업으로 알고 있었는데 수출을 많이 하는 생활환경을 담당하는 기업으로 노력하고 있는 경동나비엔과, 그리고 한 말씀 해주시죠.
브랜드 커뮤니케이션 팀 강유림이었습니다.
요거는 왜 하는 겁니까? 요거는? 자, 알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